잊지 말라. 그대는 그대가 갖고 있는 의식만큼만 존재할 수 있다. 그대가 의식하는 만큼만 그대는 존재한다. 좀 더 많이 존재하기를 바란다면 더욱 많은 의식을 지녀야 한다. 의식은 그대에게 존재를 가져다 준다. 무의식은 그대로부터 존재를 빼앗아간다. 술에 취해 있을 때 그대는 존재를 잊어버린다. 그러한 사실을 지켜본 적이 있는가? 그리고 술에서 깨어날 때는 전혀 다른 질을, 전혀 다른 존재의 질을 갖게 된다. 그대는 중심을 갖게 되고 뿌리를 내리게 된다. 깨어있고 주의 깊을 때 그대는 그대 존재의 튼튼함을 느낀다. 그것은 확실한 일이다. 그대가 무의식적으로 살아가고 다만 끌려가고 있으며 깊이 잠들어 있을 때에는 그대의 존재는 그만큼 적어진다. 존재는 그대가 갖고 있는 의식의 양만큼 그대에게로 내려온다. 그러므로 붓다의 모든 메시지는 의식을 가지라는 것이다. 그리고 그것은 다른 목적을 위해서가 아니다. 그대가 천국으로 가기 위해서가 아니다. 바로 의식을 가진 상태로 되기 위해서이다. 의식은 그대에게 존재를 부여하며 의식은 그대를 창조하기 때문이다. 그리고 의식이 창조하는 존재는 지금의 그대 모습과는 너무나 다르기 때문에 그대는 그 모습을 머리로는 도저히 그려낼 수가 없다.
내가 사라진 그대, 그대가 존재하지 않는 그대, 그 어느 것도 그대 자신을 틀 지우지 않는 그대, 그 순수한 비어있음, 그 무한, 그 경계선이 없는 무, 그 텅 빈 충만, 이것을 붓다는 명상의 상태, 삼마 사마디라고 한다. 명상의 올바른 경지, 그대가 전적으로 홀로 존재하는 경지라고 말했다. 그러나 잊지 말라. 홀로 있음은 고독한 상태를 말하는 것이 아니다. 이 홀로라는 말에 대하여 생각해 본 적이 있는가? 그 아름다운 말에 대하여 명상해 본 적이 있는가? 그것은 모두 하나를 뜻한다. 그것은 모두와 하나라는 두 개의 단어로 되어 있다. 홀로 있음 속에서 그대는 모두와 하나가 되는 것이다. 홀로 있음은 그 속에 어떤 고독함도 담고 있지 않다. 홀로 있을 때 그대는 결코 고독하지 않다. 전체와 하나이기 때문이다. 전체와 하나인데 어떻게 고독을 느낄 수 있겠는가? 진실로 다른 사람들을 그리워하지 않게 된다. 그들을 잊었기 때문이 아니다. 그들이 그대에게 필요 없기 때문이 아니다. 그들에게 마음을 쓰지 않기 때문이 아니다. 그것이 아니다. 그대는 그들 모두와 하나이기 때문에 그들을 기억하지 않는 것이다. 하나와 전체 사이의 모든 경계선은 사라져버린 것이다. 하나가 전체가 되고 전체가 하나가 되었다. 그러므로 그대는 홀로 있으나 고독하지 않다.